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북 실버 IT 통통동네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내 삶은 내가 개발하여 빛나게 해야 한다 라는 제목으로 수필가이며 화가이신 김경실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80이 가까워오는 나이에 뒤늦게 화가의 꿈을 이루신 분이기도 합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경실입니다. 이 프로그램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이 선생님 그림 전시 마지막 날이라 바쁘실 텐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선생님은 화가로 바쁜 일상을 보내고 계신데요. 그림은 언제부터 그리셨어요?
네, 이제 숫자로 따진다면 2015년 이제 봄 때부터, 봄부터 이제 그리기 시작했거든요.
네.
근데 항상 저한테는 뭘 하든지, 아우, 너무 늦지 않았어. 그리고 아우, 그 나이에, 아우, 대단하십니다. 이런 게 꼭 따라다녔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60년 동안 그림이라는 걸 늘 짝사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 그림은 짝사랑은 끝!
그러셨어요?
하고 그런 각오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러시군요. 그럼 60년 동안 화가의 꿈을 놓지 않으신 건가요?
사실은 제가 처음 이 그림을 시작할 때 화가가 돼야 되겠다 하는 이런 각오로 그림을 시작한 건 아니었거든요.
네, 네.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 그 방학 때였어요. 우리 윗집 오빠가 있거든, 대학생 오빠가 있는데 그 오빠 집에 한번 놀러 갔다가 팔레트를 처음 구경을 하게 됐어요.
네. 네, 네.
근데 그 뒤부터는 저한테 이제 어떤 소망 하나가 생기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이제 그림을 그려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 땅바닥에다 흙에다가도 낙서를 하고 또 그때는 이제 벽이 집집마다 벽이 회벽이었거든요.
네. 네. 네.
하얀 회벽.
네. 네.
흰색만 보면은 벽에 두고 숯을 갖다가 그림을 그리고, 그리고 또 이제 가장 제가 지금까지도 생각나는 거는 저희 집 책상보가 굉장히 하얗고 빳빳해요.
네. 네.
거기다가는 제가 이제 제 주변에 살아있는 거는 뭐든지 그렸어요, 그냥. 그 그림이래야 원근이나 명암이나 그 데생 같은 거 그런 게 다 무시된 그림이죠.
네, 네.
그러나 제가 그 그림을 그릴 때, 아, 여기는 내 소우주다 이런 생각을 하고 너무너무 기쁜 마음으로 그때부터 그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럼 낙서가 그림이 된 거네요.
그렇죠. 낙서 같은 그림이죠, 뭐.
<laughs> 아, 선생님은 지금 그 샤갈의 집이란 화문집을 출간하시고 한 달 동안 그림 전시를 하고 계신데요.
네.
좀 반응이라든가 뭐 주위 분들 어떠셨어요?
네, 제가 이제 지금까지 그린 그림이 60점이 넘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 중에서 추려가지고 이제 48점을 이제 이렇게 전시를 했는데, 사실 처음에는 제가 지금 시기적으로 굉장히 힘든 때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지금 전시를 해도 될까?
음.
그리고 많이 망설였어요. 그리고 사실은 제가 제 그림에 대한 자신 같은 게 조금 부족했어요. 이 부족한 걸 내놔도 될까?
네. 네.
전시를 하고 보니까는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이 보였어. 그래서 어머, 이거 하기를 참 잘했다 하는 그런 자신감이랄까 그런 게 생기기 시작했어요.
네. 네. 아, 아, 그러셨군요.
네, 네.
네. 그럼 주로 어떤 그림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네, 처음에는 제가 이제 인물화를 중심으로 했었거든요. 근데 인물화를 하다 보니까는 해야 할 게 너무나 많아요.
네. 네, 네.
인물화를 하면서 이제 수채화도 했죠. 그다음에 이제 그 오일 파스텔이라고 있어요.
네.
그래, 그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연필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보통 쓰는 그 연필이 아니라 그 아트 연필이 있거든요.
네.
그 아트 연필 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유화가 너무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유화까지 해서 지금 여러 종류의 <laughs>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 어머니라는 그림하고 그 테레사 수녀의 인물화가 참 인상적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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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머리가 하얗고 주름진 얼굴에 그 쪽진 머리 어머니 모습이 그 옛날 어머니들 모습이어서 그림 제가 보면서 가슴이 뭉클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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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사실 제가 그리면서도 가장 먼저 그리고 싶었던 게 어머니였어요.
네. 아, 네.
어머니는 남의 어머니나 나의 어머니나 다 아름다운 이름이고 또 참 그리움의 대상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 어머니라는 이미지를 생각을 할 때 정면으로 웃는 어머니보다는 그래도 고뇌하고 계시는 어머니가 저는 더 마음에 와서 닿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어머니의 흰 머리채가 막 바람에 날리는 그 이미지를 그리면서 굉장히 시간을 많이 할애를 했어요.
아, 네. 네.
어떻게 하면은 어머니의 고뇌가 더 나타날까 했는데 제가 어떻게 마음을 쏟아서 그려서 그런지 그 어머니, 고뇌하는 어머니의 모습이 잘 나타낸 것 같았어요.
네. 네, 네.
근데 그 어머니를 그리면서 그 인류를 위해서 희생하신 테레사 성녀의 그 주름 하나하나가 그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 주름 하나하나가 사실은 굉장히 그 우리들한테는 아름답고 그리고 그 고뇌의 상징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어머니와 이 데레사 수녀와는 어떤 동질감이지 않을까 해서 그 두 그림을 그리게 됐어요.
네. 네. 네.
어,
사실 모든 어머니들이 다 자식들 키우면서 고생하시고 힘든 삶을 사셔서 그 모습이 다 나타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렇죠. 예.
그 선생님은 그 40을 바라보는 나이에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그러고 사셨다고 들었는데요. 왜 그런 생각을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네네. 제가 <laughs> 네.
<laughs>
대학을 졸업하고 그때는 참 자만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내가 문학을 그동안 해왔으니까는 뭐가 닥쳐도 어떤 제목이 와도 나는 쓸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신춘문예에 그 당시는 신춘문예에 수필이라는 장르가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네.
아직까지. 그래서 신춘문예에 두 번을 도전했는데 두 번을 다 낙방을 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laughs> 그러고 나니까 아, 나는 여기서 문학을 포기를 해야 되나.
예, 쉽지 않죠. 네.
그리고 참 세상 살기가 시들해졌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도피를 하듯이 그 저희한테는 결혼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laughs> 도피를 하듯이 결혼을 하게 됐어요.
네.
근데 뭐가 그렇게 급한지 그냥 두 아이를 <laughs> 낳고 이렇게 편하게 살다 보니까 사실은 몸이고 정신이고 다 이렇게 널브러진 그런 낯선 여인이 돼가지고 거울 앞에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아, 그래서 그 모습이 너무 어이가 없어서 아니 내 삶에 이건 아닌데 내 삶에 이런 모습은 아닌데 하고 정말 속으로 하루는 제가 막 통곡을 했습니다.
네.
그 제 모습이 한탄스러워서.
네. 아.
그래서 제가 이게 아닌데라는 말이 제가 거기서 그렇게 나왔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네.
저는 갑자기 김용택 시인의 그랬다지요라는 시가 떠오르는데요.
아, 네네. 예, 예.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사는 게 이게 아닌데, 이러는 동안 어느새 봄이 와서 꽃은 피어나고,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그러는 동안 봄이 가며 꽃이 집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사람들은 살았다지요. 그랬다지요. 이 시가 저는 너무 좋아서요.
아, 네. 아름다운 시죠.
저도 저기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살면서 그럴 때가 참 많잖아요.
예. 네네.
그래서 어떤 모임에 가거나 그러면 이렇게 이 시를 낭송하기도 하고 그런답니다. <laughs> 이번에는 선생님 가정주부에서 그 모니터 활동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하셨는데요.
네네. 네네.
그때 그 심경이 어떠셨는지 좀 들려주세요.
네, 우선 제가 그렇게 참 한탄을 하면서 40대의 내 모습을 한탄을 하면서 그렇게 살다가 이게 모니터 모집을 한다는 그게 공지가 뜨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한번 내가 응모를 해보자 하고 했는데 제가 이렇게 합격을 했어요.
네.
근데 그때 다 이게 공채거든요.
아유.
이게 테스트를 다 했어요.
네.
그리고 인물 테스트까지 하더라고요.
네. 아, 예.
근데 그때는 젊으니까 아마 <laughs> 합격을 했는가 봐요.
네. 아.
근데 일단은 합격했다는데 너무나 이렇게 뛸 듯이 기뻤어요.
네.
그래서 아, 이제 시작이구나.
네.
내가 뭐가 있어도 도전을 하면은 되겠구나 하고 이렇게 이제 자신을 가졌죠.
네.
근데 제 동창생 중에서 잘 나가는 극작가가 있어요.
네.
아마 얘기를 하면은 여러분은 금방 아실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 걔를 만날 때면은 동창 모임에서 가서 걔를 만나면 상당히 제가 움츠렸어요.
네.
얘는 극작가인데 나는 이렇게 주부로서 이렇게 말이야 널브러져 있는 삶을 살고 있구나 그랬는데, 이제는 그 동창생을 만나도 내가 굉장히 아주 떳떳하고, 예, 아주 자신이 생길 것 같아요.
네. 네. 떳떳하시고 흐뭇하시고, 네, 그러실 것 같아요.
네, 네,
예. 굉장히 욕심도 많으셨어요, 선생님.
<laughs> 네.
네. <laughs> 동창생 그 극작가가 계셨나 본데 그때 문학의 길로 들어선 계기가 되셨겠네요.
<laughs> 그렇죠. 근데 그 전에도 제가 이 방송 늘 들으면서 이 책이라든지 그 문학에 가는 거는 늘 섭렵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낯설지는 않았지만 막상 펜을 들고 이렇게 쓰려고 그러면은 참 힘들었거든요.
네. 네. 네.
어떤 프로그램이 만들어지면은 그것을 저희들이 시간을 할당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다 보면서 어떤 건 잘 되고 어떤 장면은 잘못됐다.
네. 네.
그래가지고 다 이제 해부를 하는 것처럼 일단은 파헤쳐야 돼. 그리고 어떤 그 프로그램의 체질 개선을 위해서 그 모니터가 필요한 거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해야 되는데 사실은 그렇게 한다는 게 사실은 저한테는 상당히 통쾌했어요.
네.
왜냐하면은 <laughs> 예, 동창 이렇게 잘 나가는데 그래도 난 그 동창의 작품도 제가 그때는 이렇게 모니터를 했었거든요.
그러셨겠어요. <laughs> 네.
그래서 <laughs> 그때부터 아, 나도 이제 이 문장력도 늘어났지만은 아, 이제 문학의 길로 한 발 내가 더 바짝 다가섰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네.
네.
그 선생님은 문학작품 공모에서 여러 번 수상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어떤 계기로 공모하게 되셨고 또 어떤 상을 수상하셨는지 궁금한데요.
네. 제가 모니터 활동을 하면서 상당히 자신감을 갖고 있었을 때인데 그때 일간 스포츠에서 작품 공모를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아, 이때다 한번 내 실력을 테스트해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공모에 이제 응모를 했어요.
네.
했는데 정말 천행으로 제가 그때 금상을 타게 됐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이거는 <laughs> 가문의 영광이다.
와. 네.
가문의 영광이다 하고 정말 얼마나 가슴이 벅찼는지도 몰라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했는데 또 제 그 벅찬 가슴이 식기도 전에 그 이듬해였어요. 서울시에서 또 작품 공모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또 다시 응모를 했죠. 그랬더니 그때도 제가 장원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막 비명을 질렀어요.
아, 하늘을 나는 기분이셨겠어요.
그냥. 아, 그렇죠.
<laughs>
그래서 아, 이제 나는 문학인이다 하고 그냥 자신감을 가지고 이제 글도 쓰기 시작을 하고 그랬습니다.
네, 네. 아, 예.
그때.
40여 년 글을 써오셨다니까 참 대단하시네요.
<laughs> 네.
네.
그리고 그동안 제가 이제 4권의 개인집을 내고 또 5인집을 또 3권을 냈어요.
네. 네.
그 세 권을 냈기 때문에 이제 그 문학은 이제 내 가슴에 정말 이렇게 녹아 있는데 그렇게 60년 동안 제가 꿈꾸고 갈망하던 그림은 역시 짝사랑만 하지 그게 튀어나오지를 못해요.
네. 네.
그게 어떤 계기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 짝사랑만 해온 그림이 점점 더 멀어지는 것이 아닌가 하면서 참, 왜 이렇게 아득해오지, 그림에 대한 생각은 왜 이렇게 아득해오지 하면서 참 안타까웠어요.
네. 네, 네. 네. 70이 넘은 나이에 그림을 그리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계기가 있으셨나요, 그럼?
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아이쇼핑을 이제 많이 하는 편인데, 그런데 이제 2016년이면은 제가 74세 때예요.
네. 네, 네, 네.
그 봄에 백화점 아이쇼핑을 하러 갔는데, 현수막이 그때 붙어 있는 거예요. 승강기 옆에.
네, 네.
그래서 그때 그거를 보고는 막 전기에 감전된 것 마냥 아주 그냥 깜짝 놀랐어요. 아니, 내 꿈이 여기서 이루어지나 하고 이제 보니까는 봄학기 신청을 받는 거예요.
네. 아,
아카데미 신청을.
예, 관심이 있으면 눈에 보이잖아요.
그런가 봐요.
네.
그래서 이제 9층으로 뛰어 올라가서 이제 등록을 했어요.
네.
등록을 하고 그러고 나서도 그 준비, 개강을 위해서 기다리는 시간이 그렇게 길더라고요.
아, <laughs>
그래서 그 준비물을 하면서도 가슴이 그렇게 뛰고 마침 이제 소풍 가는 날 전날처럼 그렇게 가슴이 뛰고 즐거웠어요.
네, 네. 아, 아, 그러셨군요. 안 하고는 못 배기셨을 것 같아요.
네. 그랬을 거예요.
네, 네.
네.
요즘도 그림 수업을 하고 계신가요, 그럼?
네. 지금도 이제 일주일에 이틀 화, 수 해서 이제 2시간, 2시간에서 4시간을 이제 수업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거기서 수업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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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말하자면 하루가 거의 그림 나왔다 들어갔다 그림을 그리면서 놓고 이게 명함이 제대로 들어갔나 뭐 이런 걸 보면서 하루 종일 집에서도 저희 집이 저는 아주 갤러리예요.
아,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집에서 이제 그렇게 하루 종일 그림을 그리고 있다 해도 과언은 아니죠.
네, 네. 그림에 몰두하고 계시는군요.
네네. 예.
예.
그래도 전혀 뭐 지루하다거나 아 그리기 싫다 뭐 이런 생각을 지금까지 한 번도 해본 일이 없어요.
네. 아, 네, 네.
그 하고 싶은 일을 하시니까 아마 그러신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 지금까지의 인연 중에서 그래도 제일 기억에 남는 인연이 있다면 그 어떤 분을 꼽으시겠어요?
네. 제 이제 보면은 여기서는 볼 수 없는 저기 태평양 건너에 1860년도에 태어나신 미국의 모즈스 할머니라고 계신데 제가 그 모즈스 할머니의 그 회고록을 읽게 됐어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그분이 76세에 그림을 시작하신 분인데 그분은 이렇게 이름이 있는 분이 아니었어요.
네. 네.
저처럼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10명의 자녀를 낳고 또 뭐 치즈도 만들고 그러면서 눈이 어두워질 때 76세에 그림을 시작하게 돼가지고 90세에 개인전을 하고 101살에 돌아가셨는데 그동안에 그림을 1600점을 그리신 거예요.
네. 네. 네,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정말 자극을 받은 거예요.
네. 아. 네, 네.
이렇게 할머니도 하고 계시는데 정말 이 할머니의 말로 나의 롤 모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할머니에 비하면은 제가 참 그림을 아직 너무 다 그리지는 못했지만 참 이 할머니야말로 자기의 삶을 역동적으로 살아가시는 너무도 훌륭하신 분이시다라는 걸 생각하고 가장 제가 존경하고 인상 깊었던 분이십니다.
아. 네. 네, 네. 아, 네, 네. 아, 그럼 선생님과 비슷한 나이에 그림을 시작하셨군요.
네네. 그렇죠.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이건 내가 참 잘했다라고 생각하시는 거 혹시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예. 아, 제가 이제 예, 이 나이에 왜 이렇게 힘들게 그림을 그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겠지만 제가 문학을 하면서 제 삶을 아주 정말 영양가 있는 삶으로 만들어가고 그리고 또 제가 하고 싶은 그림을 그리면서 남한테 긍정적인 대우를 받고 또 이제 후배들도 제가 그림을 그리고 문학을 하는 분이시다면은 굉장히 자기들로서는 이게 선생님처럼 롤 모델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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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왕언니라고 어떤 때는 막 놀리기는 하지만은 그렇게 하거든.
네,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까지 해온 거는 참 제가 잘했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제가 이 전시를 마치고 나면은 걱정도 되는 게 이 많은 그림을 제가 이거를 어떻게 관리를 할 것인가 하는 게 굉장히 이제 많이 생각을 했어요, 제가.
네, 네,
그런데 사실 저는 이런 계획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저희 집이 이제 40평 정도밖에 안 되는 집인데 문패를 그림이 있는 집 이렇게 이제 만들어서 제가 할 작정이에요.
네, 음,
그리고 이 그림을 저는 저희 집에다 이제 홈 갤러리를 만들려고 그래요.
네, 네,
집에다 다 이렇게 전시를 하고 단 이렇게 조금 번거로운 일이 있으니까 한 달에 한 번만 정해서 그림을 시청할 수 있는 구경하시는 날, 제 그림을 구경하시러 오세요 해가지고 단 하루만 개방을 하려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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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앞에 계신 분들도 잘 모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하고 얼굴도 익히고 그래서 단 하루만 개방하는 그림이 있는 집을 만들려고 그럽니다.
네. 그 동네로 이사 가야겠어요.
<laughs> 그러세요.
<laughs> 아, 그 선생님 보람도 크실 것 같은데요.
네, 사실은 이렇게 작품 전시를 하고 보니까 어떤 긍정적인 반응이 나와서 그런지 굉장히 보람이 커요.
네. 네.
근데 이제 사실은 제가 이 그 전시를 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네. 네.
지금까지 제가 이게 이름이 있다는 그림 전시나 뭐 조각전 같은 거 그런 거는 다 거의 섭렵을 했는데 그때마다 느낀 거는 그 그림이나 조각품이나 그런 거는 참 아름다움은 느낄 수 있지만은 너무 값이 비싸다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때마다 생각한 거는 왜 아름다움이라는 거는 이렇게 공유를 할 대상이지 그게 어떤 투자의 가치가 돼서는 그거는 아니지 않느냐는 그런 생각을 늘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아름다움을 공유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이 그림값이나 어떤 그 예술품이 대중화, 값이 대중화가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 그림을 와서 보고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이 여럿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하시는 말씀들이 이 그림이 저기 비싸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지 않아요. 이거 어떤 아주 착한 가격으로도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는 마음에 드시면은 이렇게 가져가세요.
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싼 가격이 아니라 참으로 대중화되는 착한 가격이죠.
네.
그래서 예술품이라는 거는 그렇게 이렇게 대중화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네.
그러려면은 값이 그렇게 착한 가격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전시를 하면서 저는 그거를 정말 뼈저리게 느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미술 시장에 어떤 가격에 대한 혁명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네.
그걸 아주 정말 절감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아름다움은 공유하는 대상이지 결코 투자의 대상이 아니다라는 말씀에 저도 공감합니다. 끝으로 나이 들어가면서는 어떤 삶을 꿈꾸어야 하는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이렇게 나이를 들어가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네.
사람들이 나이가 들었다 하면 세 가지 고통을 생각을 하거든요.
네.
건강이라든지 또 경제적인 거라든지 외로움이라든지 이런 걸 생각하는데 저는 삼고가 아니라 다시 재도약을 하는 제2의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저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 자기 자신을 개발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지금 우리는 정말 살면서 유례 없이 장수 시대를 맞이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65세를 평균으로 따져보자면 100세 시대에 나머지 우리는 한 30년을 더 살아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데요.
네. 네.
30년을 우리가 죽는 날만 기다리고 산다는 건 너무나 처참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나 자신을 끊임없이 개발을 하면서 역동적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주변에 보면 그렇게 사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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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내 삶은 내가 개발하여 빛나게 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수필가 화가의 길을 걷고 있는 김경실 선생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나이 들어도 무언가 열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역시 남다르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으로 성북 실버 IT 통통 동네 이야기 시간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자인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애쓰셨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